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사월 이일 토요일 아침 하루를 여는 첫 찬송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찬송 올려드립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놀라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비가 오며 울라며 바람 부딪혀도 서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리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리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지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걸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이 아침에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이 장 일 절로 칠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 본문이 좀 기니까 다 읽지 않고 부분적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여러분은 삼십사 절을 읽어, 아, 삼십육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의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바스홀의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십칠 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백이십팔 명이요, 문지기 자손들은 샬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백삼십구 명이었더라. 쭉 건너뛰어서 오십일, 오십오 절부터 칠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다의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겔레핫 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더라. 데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냐 자손이라. 모두 육백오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이요 노새가 이백사십오요 낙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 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서 칠십 년을 살던 사람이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하나님께 감동함을 받고 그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을 옛날 자기들의 땅으로 돌아가도록 명령하고 조서를 내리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일 절에서 이 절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첫 번째, 그 포로 귀환을 이끄는 지도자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특별히 그 중에 제일 앞에 나오는 이름이 스룹바벨이지요. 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포로로 붙잡혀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땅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고 거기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칠십 년 만에 돌아온 것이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성경에 말씀하신 약속, 언약이 성취되시는, 성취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항상 약속, 언약을 신실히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 언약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 지도자들을 예비하십니다. 그러니 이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혔던 자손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놓임을 받고 옛날 땅 본토로 돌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들이에요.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서 이스라엘이 다 망한 것 같았지만 하나님이 그루터기와 같이 남겨놓은 남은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성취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오늘 읽으신 말씀 일 절과 이 절 가운데는 지도자들이 나와 있어요. 그 중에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그 전체를 인도하고 그들이 본토 땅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할 때 그 성전의 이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우리가 명명을 하거든요. 스룹바벨은요, 참 귀한데 다윗 가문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가를, 다윗의 씨에 대한 회복, 다윗과 맺은 언약을 성취시키는데 스룹바벨이 소망과 희망의 빛이 됩니다. 스룹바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구약에서 신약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기 때문에 이 스룹바벨과 함께 온 이 지도자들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칠십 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시간은 정말 역사적으로 암울한 시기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남은 자들, 하나님이 남겨놓은 자들을 사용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본토로 돌아오도록 인도하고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돌아온 사람들 중에 이 지도자 그룹이 있었다면 오늘 본문 가운데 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나오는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 가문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사람들이 돌아왔는지 그 가문의 이름과 숫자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요, 어떤 지역, 베들레헴, 뭐 갈릴리, 나사렛, 예루살렘 이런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지역에 어떤 출신의 사람들이 돌아왔는지를 기록을 하고 있지요. 그리고 삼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나오는 내용을 보면 무슨 내용이냐면 예배 드리는데 필요한 일꾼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 레위 사람, 노래하는 사람들, 그리고 성전 문지기와 같이 이런 자손들의 이름과 숫자를 기록을 하고 있지요. 이 하나님은요, 이 각자의 성읍에서 자기 가문을 중심으로 지역 출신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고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거기에 또한 중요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지도자와 함께 예배드리는 자들이 참으로 중요했다라는 겁니다. 제사장, 레위인, 성가대, 또 성전 문지기 이런 사람들. 즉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 그들이 회복되는 거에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지요. 우리가 예배하고 제사드리고 하나님을 만날 그 물리적인 장소, 하나님의 집, 만민이 기도하고 제사드리는 그 집이 필요한 것이지요. 그러나 그 아무리 성전이 잘 재건되더라도 거기서 예배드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믿음의 공동체로, 신앙 공동체로, 예배 공동체로 회복하는 일은 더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그 안에서 예배 공동체, 신앙 공동체, 믿음 공동체가 없다면 성전을 재건해놔도 그것은 속이 빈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이 성취되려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 신앙, 예배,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회복되고 거듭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는요, 이 리더들, 그 다음에 지역 중심으로, 가문 중심으로, 그 다음에 그 성전 재건되었을 때 거기서 예배를 인도하고 섬길 일꾼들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레위 사람들, 이들이 사실은 이 이스라엘 나라가 망할 때에 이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제사장들이나 다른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타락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그래서 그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그 안에서 섬기는 제사장들과 일꾼들이 있는데 그들이 타락해서 이스라엘이 망하는데 한 축을 감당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부르십니다. 제사장, 레위 지파들, 또 찬양대, 또 성전 문지기 이런 사람들을 다시 사용하십니다. 그들이 징계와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약속을 기억하시고 언약을 성취시키고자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징계받고 타락하고 떠났다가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가운데 다시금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직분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포로 생활이기는 했습니다. 남의 나라에서 살기는 했지만 칠십 년 이상 오랜 세월을 살다 보니까 그 땅에서 나름대로 기반을 잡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 땅을 떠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일에 성도는요, 언약의 백성은 내가 익숙하고 편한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가라 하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가는 것이 언약 백성의 모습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성취시켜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자녀들로 살아드려야 할 것입니다.
사실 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됐느냐? 그 첫 번째 목적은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성전을 왜 재건을 합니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 위해서, 믿음 신앙 공동체로, 제사 공동체로 거듭나기 위해서. 바벨론에서는 그렇게 드리지 못했거든요. 이 본문을 오늘 함께 보면서 마음에 다가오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 샘물침례교회가 벌링게임 지역에서 팔 년 넘게 사역을 했는데, 어쨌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 가운데 이곳 샌브루노 지역으로 샘물교회가 이전할 수 있게 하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일, 예배의 회복, 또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도록 하나님이 역사하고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이사 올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요인 중에 하나가 그런 거였죠. 우리가 너무 오랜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 드리지 못한 것이 우리에게 힘이 들어졌고 아픔이 되었어요. 예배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시금 우리에게 새로운 예배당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회복과 예배의 부흥이 일어날 줄로 믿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해야 되는 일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재건하는 일에 아까 지도자들, 또 섬겨야 되는 제사장과 레위와 섬기는 일꾼들, 그 다음에 가문으로 출신 지역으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모였는데, 오늘 본문 사십삼 절에서 육십삼 절까지 나오는 내용을 보면 특별한 사람들이 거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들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은 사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에 함께 속해는 있지만 본래 이스라엘 출신이 아니었던 사람들인데, 그들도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들도 함께 성전 재건하는 데 참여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주님의 성전이, 교회가 재건되고 부흥하는 일에는 어떤 특별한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모든 성도가 동참해야 하는 것이지요.
예루살렘에 귀환한 성도들 가운데 느디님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데 이스라엘 사람들 속에 들어와서 성전 봉사하고 레위인을 도왔던 사람들입니다. 솔로몬 신하의 자손들은 솔로몬 시대에 솔로몬에게 굴복해가지고 한 가나안 원주민들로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된 것이지요. 그런데 그들도 비천한 신분이지만은 하나님의 성전 재건을 위해서 충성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일을 성공적으로 이루어 가려면 모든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함께 참여하고 협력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 자신의 처지, 신분 때문에 내가 하나님 성전 재건하는 일에 뒤로 물러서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떤 선입견이나 편견이나 제한을 두지 말고 공동체를 이루는데 모든 사람이 참여할 수 있도록 에스라가 이와 같은 사실을 기록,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부분에 제사장들 가운데, 아, 족장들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도록 하는 데는 우리의 수고와 헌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떤 족장들은 성전 그 이 무너진 그 터에 가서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믿음으로 기쁘게 예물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 드린 예물이 금이 오백 그램이고 은이 삼 톤이나 될 정도로 엄청난 규모로 성전 재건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뿐만 아니라 성전 재건도 될 것을 분명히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위해서 그들이 자신의 물질과 자신의 시간과 수고 헌신을 아낌없이 드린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노동력 그리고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면서 예배 공동체, 신앙 공동체가 세워지는 일에 헌신하고 수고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남은 자들이요, 성도요, 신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오늘 성전을 회복하는 일이 무엇 때문에 있었는가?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삶, 이곳에서의 사역이 예배 우선적인 삶, 그리고 예배 중심적인 삶을 그들이 허물어진 옛날 성전터에서 그들의 처소와 그들을, 그들의 집을 짓기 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시작하고 헌신하면서 시작한 것 같이 우리 샘물침례교회도 그와 같은 사역과 삶을 이곳에서 펼쳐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믿음 공동체가 회복되는 일에 저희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부류의 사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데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샘물침례교회도 이곳 샌브루노 지역에서 예배가 회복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는 일로 하나님 앞에 기쁨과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 공동체, 신앙 공동체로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